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에스겔 십칠 장 십일 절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해 말씀하셨다. 반역하는 족속에게 이것이 무슨 뜻인지 너희가 모르느냐 하고 말하여라. 바벨론 왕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예루살렘 왕과 관료들을 잡아 그들을 바벨론으로 끌고 갔다. 그리고 그가 왕의 자손 하나를 취해 언약을 맺고 맹세하게 했다. 그는 그 땅의 지도자들을 끌어갔다. 이것은 그 나라의 지위가 실추되며 스스로 일어나지 못하고 그 조약을 지켜야만 일어날 수 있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러나 그는 바벨론 왕에게 반역해 사절단을 이집트에 보내 그에게 말과 많은 군대를 지원하도록 했다. 그가 융성하겠느냐? 이런 일들을 한 그가 피신할 수 있겠느냐? 그가 그 조약을 깨고도 피신할 수 있겠느냐? 내 삶을 두고 맹세한다. 바벨론 왕이 그를 왕으로 삼았는데 그가 바벨론 왕의 맹세를 무시하고 바벨론 왕의 조약을 어겼으니 그는 자신을 왕으로 세운 그 왕이 사는 곳 바벨론 가운데서 왕과 함께 있다가 죽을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그들이 토성을 쌓고 포위벽을 세워서 많은 사람을 죽이려고 할 때 강력한 군대와 큰 무리를 이끌고 있는 바로도 그 전쟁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할 것이다. 그가 맹세를 무시하고 언약을 어겼다. 그가 맹세를 하고도 이 모든 일을 저질렀기 때문에 그는 피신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내 삶을 두고 맹세하는데 그가 무시한 내 맹세와 그가 어긴 내 언약을 내가 그의 머리에 갚을 것이다. 내가 내 그물을 그의 위에 펼칠 것이니 그가 내 덫에 걸릴 것이다. 내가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 그가 내게 신실하지 못했던 일에 대해 그곳에서 그를 심판할 것이다. 그의 모든 군대에서 도망친 사람은 모두 칼에 쓰러질 것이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사방으로 흩어질 것이다. 그러고 나면 나 여호와가 말했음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내 스스로 가장 높은 백향목 꼭대기에서 가지를 가져다 심을 것이다. 내가 그 꼭대기에 있는 가지들 가운데 연한 가지를 꺾어서 이를 높이 치솟은 산에 심을 것이다. 내가 그것을 이스라엘의 높은 산 위에 심을 것이니 그것이 가지들을 내고 열매를 맺으며 훌륭한 백향목이 될 것이다. 갖가지 새들이 그 아래 둥지를 틀 것이고 그 나무가지 그늘에서 살 것이다. 나 여호와가 키 큰 나무를 낮추고 키 작은 나무를 높였으며 푸른 나무를 말리고 마른 나무에 싹이 나게 했음을 들판의 모든 나무들이 알 것이다. 나 여호와가 말했고 그렇게 이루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때로 고난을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힘든 일을 일부러 마주하게 하시는 것이죠.
왜 하나님이 우리가 더 행복하게, 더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힘든 일을 일부러 마주하게 하실까요? 그 이유는 바로 그 힘든 상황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시간을 허락하시려고 그 시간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에스라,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계속해서 심판의 메시지, 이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계속 나누고 있죠. 그런데 사실 이 심판을 통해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게 무엇일까요? 백성들이 다 죽어 없어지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일까요? 사실은 아니에요. 그 심판을 바라보면서 경고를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지금도 살아 계시다는 것을 직접 보고 죄악의 길에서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시간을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심판을 통해서 백성들이 하나님 앞으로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셨던 것이죠. 그러나 어제 말씀을 통해 어떤 말씀을 나눴는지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백성들은 여전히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방법을 찾아 이 어려운 상황, 고난의 상황을 벗어나려고 했죠. 당시 떠오르는 강력한 이집트를 의지한다면 이 바벨론 포로 생활이 마무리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그 생각은요, 결국 하나님을 더 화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 끔찍한 결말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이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내 삶을 두고 맹세한다. 바벨론 왕이 그를 왕으로 삼았는데 그가 바벨론 왕의 맹세를 무시하고 바벨론 왕의 조약을 어겼으니 그는 자신을 왕으로 세운 그 왕이 사는 곳 바벨론 가운데서 왕과 함께 있다가 죽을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이 말씀을 선포하시고 또 다른 메시지를 선포하시는데요. 반전의 메시지를 선포하십니다. 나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내 스스로 가장 높은 백향목 꼭대기에서 가지를 가져다 심을 것이다. 내가 그 꼭대기에 있는 가지들 가운데 연한 가지를 꺾어서 이를 높이 치솟은 산에 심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선포하시고 난 뒤 바로 하시는 말씀이 이 말씀인데요. 이 말씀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일까? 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 택한 백성들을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라는 것을 비유를 통해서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을 통해 한 사람을 택하셔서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간다는 것을 비유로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요. 여러분, 이 사람이 누구일까요? 다윗의 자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때론 고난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한순간도 버려두신 적이 없으십니다. 그리고 언제나 함께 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요, 이제 우리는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다는 것을 마음속에 새겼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것을 항상 기억하는 거예요. 언제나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 언제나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힘, 그게 어디로부터 나올까요? 바로 내 안에 새겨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바라볼 때 그 힘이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때때로 고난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마주할 수 있지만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만 의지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면서 결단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바벨론이 아닌 이집트를 의지한 백성처럼 지금 나도 하나님의 의도와 다른 선택을 하며 엇나가고 있지 않은지 점검해 보세요. 두 번째, 누가 봐도 실패한 것처럼 느껴졌던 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적이 있나요? 나에게 그 시간을 허락하셨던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복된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